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금쪽티비의 유금쪽입니다. 오늘 이거 칠 일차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제 육 일차를 오 일차로 바꿔놨나? 그래가지고 약간 날짜 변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칠 일차 또 그랜드 캐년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침 먼저 먹고 갑시다. 슝. 오늘 아침 메뉴는 브런치 약간 난입 조각. 마요네즈. 아, 맛있어요. 아침 먹고 투어 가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우와.
자, 이제 공항 거의 도로로 가죠. 저 왼쪽. 오픈은 완전 오픈, 오픈이야, 오픈돼야 돼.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 무뉴 밸리인가? 여기 이름이 어디지?
모뉴먼트 밸리.
모뉴먼트 밸리? 모뉴먼트 밸리. 야, 진짜 돌 진짜 멋있다. 와, 와, 진짜 멋있습니다. 아, 여기 진짜 멋있는데요? 저희가 도착한 데는 호스슈 벤드. 진짜 맑은 모양이다.
저기서 흘러서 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쪽이 원래 딱딱해가지고 이제,
아니, 아니. 여기가 딱딱해서.
아, 여기, 그러니까 저기서 물이 흘러가지고 여기가 딱딱해서.
저기서. 저기서 흘렀는데, 여기가 이제,
근데 저기가 파였잖아.
아니지. 봐봐. 흘러왔잖아.
응.
근데 여기가 딱딱하기 때문에 물이 부딪힌 거야.
아,
물이 뚫고 원래는 저로 갔어야 돼.
어.
근데 딱딱하니까 부딪혀가지고 계속 이렇게 휜 거야.
여기 안에 멘붕. 아, 장관이다.
그래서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저희는 세도나 호수? 아니에요, 세도나래.
파웰, 파웰.
파웰, 파웰 호수거든요. 세도나랑 헷갈려서. 아, 여긴 선착장인가 보다. 여기가 선착장. 하드락.
이게 공룡 같은 게 살았나 봐.
멋있다.
와, 멋있다. 멋있군요. 와, 진짜 저쪽이 호수인가 보다. 저쪽이
가전에
연못 아니야?
연못 작은 걸 연못.
사람마다 작은 거의 기준이 다르지. 아무튼 재밌어 보입니다. 자, 오늘 미국 칠 일차도 정말 재밌게 잘 놀았고요. 저희는 또 이제 또 충분히 휴식을 하고 내일도 재밌는 일정을 하기 위해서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